또 하나 현안 한동훈 제명 이 소식도 저희가 어제 밤에 심야에 전해드렸고 그다음에 오늘도 논란이 계속 되고 있는데 장동혁 대표가 이런 얘기를 했네요.
예. 네.
내일 최고위를 통해서 이게 이제 확정이 되거든요.
네.
제명 의결이 확정될지 아니면 다른 뭐 여러 가지 감경이 될지 모르겠지만은 일단 윤리위 결정을 뒤집는 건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게 또 장동혁 대표의 오늘 입장입니다.
네.
어떻게 보십니까?
장동혁은 이런 생각을 할 겁니다.
네.
장동혁이 지난번에 뭐 애매모호한 비상계엄에 대한 반성하는 듯한 말을 했지만 윤석열 특정하거나 그런 건 일체하지 않았습니다.
네. 음.
그러면 이제 지방선거에서 소위 친윤 그룹들을 가지고 최소한의 교두보를 확보를 하면 이제 총선 때 가서는 자기들도 보수 진영들을 좀 전체적으로 끌어안아야 되겠다라고 생각하겠지만 일단 그 전에 보수 진영 전체에게 개방적으로 지금 내란에 대해서 반성하고 보수를 개편하자라고 하면 자기부터 아웃돼야 되잖아요.
네. 음.
그러니까 1차적으로는 자기 세력 먼저 다져가지고 지방선거 치르고 그 과정에서 한동훈 저쪽 세력의 한 축의 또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한동훈은 쫓아내고 한동훈 밑에 있는 사람들, 한동훈에 줄 섰던 사람들은 회유를 하겠죠.
그런데요. 네. 음. 음. 네.
저렇게 쫓겨날래 아니면 우리한테 붙을래? 그러면서 이제 자기 기반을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당권을 장악해가지고 다음을 노리겠다 이런 꼼수를 지금 부리고 앉아 있는 건데요.
음.
이미 다 읽히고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그게 과연 그렇게 성공하게 될지 저는 국민의힘이 갈 길은 정당 해산의 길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정당 해산의 길이다.
예, 예.
네. 네.
제가 대한민국 보수를 살리는 일은 국민의힘 해산시키는 거다라고 오마이뉴스 나와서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예. 예.
대한민국 보수 살리려면 결국은 국민의힘이 해산되면 됩니다.
음.
예. 어쨌든 민주당이 중도보수까지 끌어안는 정책으로 이재명 대통령이 지금 확장해서 포용적 정책을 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러면 대한민국의 정상적인 보수가 살아남으려면 대한민국의 중도층까지 끌어안을 수 있는 자기들 나름대로의 보수 스탠스를 해야 되거든요.
음.
그거 외에는 대한민국이 정상으로 갈 방법이 없어요.
네.
장동혁 같은 극단주의자와 비열한 아주 그 거짓말쟁이라고 전 생각을 하는데 겉과 속이 다른 사람들은 저기 정치판의 외곽으로 밀려나거나 정치판에서 아웃돼야 대한민국이 정상 국가로 가는 길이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음. 네.
본인도 살아남겠다고 20, 30%를 부여잡고 가려고 하는 거겠죠. 그러면 저렇게 부여잡는 상황들이 앞으로 하게 될 행태는 뻔합니다. 가짜뉴스, 허위뉴스, 그 20, 30%를 계속해서 최대한 끝까지 윤어게인 세력으로 붙잡고 가는 것들.
음. 네.
그건 대한민국에 있어서 굉장히 좋지 않은 상황들이 이어지고 있는 거죠.
아.
<laughs>
그래요. 좋지 않은 상황이라고 말씀하셨지만 장동혁 대표는 당명도 바꾼다고 하고 또 이준석 개혁신당 대표와 만나서 손잡고 활짝 웃기도 하고 나름대로 아 내가 이렇게 외연 확장을 좀 하려고 해.
아, 예. 예. 예.
그리고 당명까지 바꾸는 사람이야. 뭐 이렇게 할 것 같아요. 영향이 당명만.
당명만 바꾸죠. 당명만. 제 법사위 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당명만. 예.
제가 장동혁 대표가 뭔 생각인가를 쭉 추적을 해봤어요.
음.
1월 2일 날 국립현충원에 가가지고 쭉 써요. 뭐 국민이 나라의 중심이고 국민을 섬기는 게 정치의 근본이다라고 썼습니다.
음.
거기에 이 사람 뭔 얘기를 하려고 어떤 실행을 하려고 이렇게 평소에 안 하던 말을 할 것이냐.
네.
그래 봤어요. 1월 7일 날 기자회견 했잖아요.
네.
기자회견에서 뭐 당의 정강정책 가치를 바꾸겠다.
맞아요.
그건 뭐 누구나 하는 뻔한 얘기고, 그럼 실행을 뭘 할 거냐?
네.
딱 하나 나와 있어요. 당명 바꾸겠다. 자기 실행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laughs>
당명 바꾸면 국민을 섬기는 정치가 된다고 어디서 그런 쇼를 합니까? 당명 너무 자주 바꿨잖아요. 뭐 예전에 한나라당, 새누리당, 민정당, 예, 자유한국당.
네. 자유한국당, 미래통합당
단어는 다 썼네요. 이제 자기들이 쓸 수 있는 단어는.
뭐가 있을까요? 뭐 있을까 이번에는 진짜 자유도 썼었고 부정선거 얘기를 부정선거당 해야 되나?
예, 예. <laughs>
<laughs> 뭘 쓸지 모르겠지만은 이것도 대국민 공모전도 한다고 그러고 300만 원, 1등 300만 원이에요.
예. 그렇죠. 본인이 쓰고 싶은 건 뭐 윤어게인당이거나 뭐 이런 거겠지만, 예, 예.
윤어게인당.
윤어게인당 쓰고 싶겠죠.
윤어게인당.
예, 예, 예.
아, 그래요. 한동훈 업당.
예, 한동훈 없다.
<laughs>
어우! 300만 원 받으실 것 같은데요.
제가 한번 <laughs> 도전해.
<laughs> 300만 원 받으시면 소주 한 잔.
300만 원. 아, 예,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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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제가 도전 한번 해봐야겠어요.
네, 네, 예,
오히려 많은 또 지지를 받을 만한 한동훈 업당, 예, 제가 밀어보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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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우리 마스킹님, 마스킹 스카이님이 당명 바꾸면 중고차가 새 차 되냐 이런 말씀도 하고 계시고, 만년 야당이라는 <laughs> 수파두파님의 만년 야당, 오, 풀등님은 바꾸기 당.
예, 예. <laughs> 오, 그거 좋네요. 만년야당. 예, 예.
그래요.
아, 아니 여기 있으신 분들이면 다 300만 원짜리인데요.
<laughs> 아유, 뭐 도전해 보십시오. 네.
<laughs>
이건 뭐 대국민 공모전이기 때문에 어떤 뭐 요인도 다 받는다고 하니까요.
예, 예, 예.
자, 김박 박디라라님은 건진법당 아니면, 아, 이거 뭡니까?
아, <laughs>
이거 주전 읽어드려야 됐네요. 한가발 콜라당 방으로 바꿨어.
<laughs> 어우, 저분은 여기 오마이뉴스에서 뭐 상금 주셔야 될 것 같은데요.
아, 예.
<laughs>
슈퍼챗을 오히려 또 보내주셨네요.
예.
고맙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국민의힘이 쪼그라들고 있고 어떻게 보면 당성을 강조하면서 이렇게 뭉치고 있는 거, 이게 지방선거에서 어떤 판단 받겠습니까?
네. 네, 네.
어떻게 좀 예측하세요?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의 모습.
국민의힘은 지금 폭망각으로 가고 있는 거죠.
폭망각.
예, 본인들도 폭망할 거다라는 걸 알고 있죠. 그러니까 지금 이 장동혁 대표나 이런 분들은 사실은 뭐 제가 국민의힘 지지자들이 이 방송을 보실 리는 없지만 혹시 보시는 분이 있다면 말씀드릴게요.
네.
국민의힘에서 퇴출시켜야 될 사람들이에요.
아.
저 사람들은 소위 말하는 국민의힘이라는 보수 정당의 정상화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어요.
<laughs>
자기 세력이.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국회의원 의석이 한 150석 돼서 과반수가 돼가지고 뭐 보수의 가치를 국정운영에 반영하겠다 이런 포부도 없어요.
네네.
그냥 60석이 돼도 돼요.
그냥.
중요한 건 그 60명이 내 라인이냐 아니냐 외에는 관심이 없는 사람이에요.
예. 네. 아.
예.
나만 아니면 돼.
아, 물론 우리 민주개혁 진영 입장에선 너무 다행이죠.
네. 나만 되면 돼. 예. 아.
저런 사람이 저런 몹쓸 정당의 당대표를 하고 있는 게 다행일지 모르겠으나, 예, 예.
Thank you. Thank you 장동혁 대표 이제.
그 당에 있으신 분이라면 정말 큰일 날 사람들 데리고 정치하고 있다.
예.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당명 바꾸는 거밖에 없다라고 하셨는데 당명 바꾼다라는 걸 포함해 가지고 국민의힘 하면 떠오르는 게 또 필리버스터 아니겠습니까?
네. 예.
이번에 국회 법사위에서 2차 종합특검 법안 여당 주도로 통과시켰습니다.
네, 네.
의원님도 함께 하셨는데 이게 본회의 상정이 되면은 필리버스터 하겠다 또 이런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예.
어떻게 보십니까?
뭐 할 수 있는 게 그거밖에 없잖아요. 대안도 없고 아까 얘기했잖아요. 당명 바꾸는 거엔 아무 가치도 없고 실행 전략이 없더라.
아무 네.
그러면 이제 기댈 수 있는 건 하나밖에 없죠. 상대가 일을 못하게 만드는 거.
아, 발목 잡기 이른바.
예. 일 못하는 건 쟤네나 우리나 별 차이 없어.
네.
이걸 만들어야 그나마 자기 지지층들 가지고 어차피 어디 찍이나 똑같은데 중도층은 가급적 투표장에 오지 말고 우리 편은 결속하고 뭐 이거 만들고 싶겠죠.
네.
아, 실제로 선거 전략이 전 그럴 거라고 뻔히 보입니다.
그 차원의 필리버스터.
몇 개월 지켜봤는데 아무런 정책 대안도 없고 없어요.
네.
근데 아무 대안이 없고 실행 전략도 없는데 상대가 계속 일을 잘하고 박수 받으면 중도층이 계속 글로 가지 않겠습니까?
네. 당연하죠.
심지어 자기 지지층들 중에서도 합리적인 분들은 다 떨어져 나가지 않겠습니까? 지금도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더 늦기 전에 빨리 민주당으로 가는 게 박수 받는 거 아니냐. 더 늦으면 남들 다 왔는데 뭐 와봐도 예, 그런 흐름도 있다라고 하는 마당에 그러면 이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건 하나죠.
예, 빨리 가야 된다. 아.
상대가 일을 최대한 못하게 하는 거. 법이 통과가 돼가지고 개혁 법안들이 가고 그거로 인해서 정부의 정책이 바뀌고 민생의 온기가 돌고 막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건 어떻게든 막아야 되는 거예요.
네.
뭐 서민이 죽어 자빠지거나 말거나 소상공인이 망하거나 말거나 지역이 뭐 균형 발전 이거 뒤로 늦춰져 가지고 지방 소멸이 되거나 말거나 중요한 거는 우리만 나만 잘 되면 되죠.
아. 예.
예, 그 몇 사람들.
<laughs> 네.
예, 그러니까 지금 그 전략을 선택하고 있는 겁니다. 일 못하게 하는 거.
그래서 필리버스터 이 전략까지 계속 주구장창 펴고 있는 것이다라고 꼬집어 주셨고.
예. 네.